회사에서 여직원 급여명세서 보고 충격받았습니다. 저는 20대 후반의 직장인입니다. 4년제 대학을 졸업할 즈음 대기업 입사 준비를 하고 싶었지만 집안 사정이 좋지 못해 빨리 취업을 해야 했습니다. 결국 급하게 작은 회사에 들어갔어요. 이것이 제 잘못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첫 직장이라 정말 애정을 갖고 일했어요. 2년 동안 회사 문을 제가 제일 먼저 열고 항상 제일 늦게 퇴근했습니다. 회사는 총 20명 정도의 직원이 있었는데 4명의 상사들만 남자고 나머지 16명은 전부 여직원으로 구성된 조직이었어요. 신입 남자 직원이 들어가니 온갖 잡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퇴사를 결심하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류를 정리하다 창고를 들어갈 일이 있었는데 우연히 임직원들 연봉, 입사 정보들이 있는 서류를 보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10명의 여자 직원들은 저보다 겨우 두세 달 빨리 들어왔더라고요. 게다가 대부분 2년 전문대 졸업인데 월급은 저보다 20에서 30만 원이 높았습니다. 저는 매일 야근하고 온갖 잡일과 뒤처리들을 했는데 매일 칼퇴근에 시간만 때우고 가는 여직원보다도 낮은 처우에 분노가 치밀더라고요. 상무님, 저 이번 달까지만 다니고 퇴사하겠습니다.
김사원, 갑자기 왜 그래? 나랑 얘기 좀 하자.
그제서야 저를 잡고 대리로 승진시켜주겠다고 하는데 거절하고 퇴사했습니다. 회사 리뷰를 적는 사이트에 리뷰를 남기려고요. 박봉의 급여 체계가 엉망인 주먹구구인 회사.